통감을 자극... 어, 어떤 게 울리는 거지?
예, 안녕하세요. 그
안녕하세요. 시크릿잉크의 루시입니다. 오늘도 SMP 고민상담소의 주제로 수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너무 핫해서 검색량도 많은 것 같고 또 문의양도 많아서 궁금하신 점이 좀 많을 거로 생각이 들어요. 문의 주신 내용들이 거의 비슷비슷한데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는 게 훨씬 효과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틀어보게 됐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듬성듬성한 분들 샘플을 하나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아예 처음인 분들을 위한 샘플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그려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수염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일단 수염을 하고 싶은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요즘에 또 스타일리시하게 수염을 기르는 분들도 많고요. 다양한 이유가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뭐 이유 중에 하나는 얼굴의 밋밋함을 가리기 위해서, <laughs> 그리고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기 위해서, 좀 개성을 찾기 위해서, 입이 좀 조그마든지 컴플렉스라서 이 부분을 조금 커버하기 위해서 뭐 다양한 이유가 존재를 하고요. 콧수염도 있고 뭐 턱수염도 있고 뭐 수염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어쨌든 수염을 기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은 오래 이 수염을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분이 아니고 수염을 그냥 한번 길러볼까 하는 분들은 사실 길러보면 아시겠지만 예쁘게 자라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어, 그리고 예쁘게 자라는 분들은 그냥 기르면 되지만 듬성듬성하게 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에스엠피를 해드리고 있는데, SMP 해야 되는 부분들이 이런, 이런 분들, 듬성듬성하게 나서 좀 지저분하게 자라는 사람들은 길렀을 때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해야 되는데 지어 지저분해 보여 오히려. 어, 이런 분들한테는 여기 사이사이를 채우는 숱 보강의 효과를 볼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 모습이 그냥 일반적인 수염의 모습이고요. 여기서 사이사이 숱이 좀 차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라인 기법이랑 뭐 도트 기법이랑 좀 섞어서 혼합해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수염의 모질이나 두께나 길이, 형태 이런 거에 따라서 저희가 도트만 쓰기도 하고 라인도 쓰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사이 이분은 좀 선들로 채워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 숱 보강 효과를 내면 좋고요. 그리고 제일 저는 개인적으로 미운 게 이 외곽선 또렷하게 딱 잡는 거 있잖아요. 가지런히 뽑아낸 수염 모습은 약간 뭐 스티커 붙여놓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자연스럽게 외곽선을 풀어주는 그라데이션 효과를 넣고 있고요. 좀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지만 외곽선은 너무 또렷한 것보다는 자연스럽거든요. 이렇게 하고 수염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좀 진하고 이 부분으로 갈수록 좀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살릴 수도 있는 거고, 자기가 좀 원하는 수염 모양이 있다면 맞춤형으로도 가능하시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인중 쪽은 조금 비워놓고 이쪽은 좀 차 보이게 하는 효과.
뭐 이런 식으로. 예쁜가요? <laughs> 이상한 것 같지만 네, 뭐 이렇게. 이게 실제로 작업을 하면 피부 톤이랑 뭐 그리고 모공이랑 이런 걸로 또 모발이랑 좀 어울려져가지고 훨씬 더 자연스럽고 지금 이런 정도로 숱 보강이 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 다양해요. 뭐 이게 지금 콧수염만 설명을 할 건데 디자인은 여기 부분이 좀 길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내려서 여기를 연결해서 턱수염으로 이어지는 효과를 내기도 하고요. 가운데 쪽도 연결 좀 해드리고 여기를 또 뽑아서 턱수염으로 연결할 수도 있고, 턱수염도 이렇게 좀 얄팍하고 길게 해야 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좀 넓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 디자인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에스엠피가 물론 선으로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너무 긴 선은 예쁘지가 않아. 나중에 좀 끊어진다든가 좀 유지력이 좀 안 된다든가 뭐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도트를 좀 더 많이 이용을 하고요. 도트 같은 짧은 선을 이용해서 지금 이 표현보다는 좀 짧게 짧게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기가 남아있는 그 수염의 길이가 길어도 저희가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좀 짧은 모발이기 때문에 오히려 짧게 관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에스엠피랑 어우러져서 또 숱 보강 효과가 훨씬 더 극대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삭발 디자인 할 때도 가상 디자인을 해드려요. 수염도 마찬가지로 이런 가상 디자인을 먼저 하고 실제로 얼굴에 그려본 다음에 그 다음에 작업을 하는, 하고 있는데 내가 막상 해봤는데 안 어울리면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기 전에 무조건 디테일 다 잡아놓고 어울리는 디자인이 뭔지 맞춤형으로 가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작업은 보통 이거는 한 번에 되진 않아요. 머리도 한 번에 되지 않듯이 SMP 작업 자체가 한 번은 테스트 개념이고요. 거의 두 번, 세 번까지는 작업을 해서 올리는 쪽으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할 때 보통 이 양에 따라 다르지만 이 콧수염 요만큼 할 때는 이십 분 안쪽으로 작업을 마무리하고요. 통증 정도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들은 바로는 참을 만한 고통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사람마다 고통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하게 뭐 안 아프다 아프다 이렇게 규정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통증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팀이 만약에 작업을 받을 사람의 입장이면 뭐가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수염 밀면 어떻게 되냐고.
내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유지를 하는 예정이 있다면 아예 그냥 하질 않는 게, 절대 나는 깎을 일이 없어 라고 하면은 하시고, 그리고 나중에라도 진짜 후회가 되면 뭐 레이저로 제거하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잘 지워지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
수강생이 물어본 건데 혹시 두피처럼 도트가 퍼질 수도 있나요?
당연히 피부에 찍는 거니까 퍼질 수 있죠. 작업을 무조건 잘못하면 퍼짐이 생기고요. 그리고 유분기가 많은 곳이나 피부 상태가 안 좋거나 하면은 당연히 이건 똑같은 다를 거 없이 퍼짐이 생깁니다. 아무래도 조금 조심스럽고 다르게 들어가야 되는 건 맞아요.
수염도 원피, 쓰리피 같이 쓰나요?
어, 저희가 작업할 때 어, 원피 핀 하나짜리, 쓰리피 핀 세 개짜리를 쓰는데 보통 원피랑 쓰리피를 같이 사용을 합니다. 삭발도 그렇고 어디도 그렇고 다 하나만 쓰진 않아요. 뭐 정형화 돼 있는 게 없는 것 같거든요. 저희 작업이 다. 정답은 없죠. 저희가 지금 오늘은 이제 수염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구렛나루라든가 남자 눈썹이라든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오해하는 분들도 되게 많아서 작업하는 과정이라든가 순서라든가 오늘 궁금한 부분 이런 것들도 다음번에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조금 더 디테일한 그리고 오늘과 같은 좋은 내용으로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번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크릿잉크의 루시였습니다. 안녕!